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팡러시 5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팡러시 5단, 이 선수가 정말 중국 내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둬내고 있고, 그리고 세계대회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중국 바둑계는 지금 팡러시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큰 그러한 상황인데요. 팡러시 선수는 2002년생, 조상연 선수는 2008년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가 무려 6살이나 어린, 그런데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 대 팡러시 선수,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조상연 선수고요. 백이 팡러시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가 일단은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팡러시 선수는 화점 소목 포석으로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조상연 선수 얼른 3-3을 파고 들어가요. 보통은 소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이런 식으로 소목을 걸쳐가는 경우도 많은데, 그냥 조상연 선수는 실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3-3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덮어 씌우니까 딱 갖다 붙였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히면 이렇게 두어서 한바탕 뭐 복잡한 정석 두어 갈 수 있다. 조상연 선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딱 갖다 붙이니까 팡러시 선수가 오히려 지금 먹기 시작했어요. 조상연 선수 하나 더 밀어두고요. 최근에는 이와 같이 걸쳐가는 포석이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곳 붙여놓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벌려두었는데 조상연 선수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렇게 벌려두게 된다면 백도 걸쳐두고 두어가는 이러한 바둑이 참으로 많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조상연 선수가 먼저 붙여두네요. 이 흑도를 공격해 올 테면 공격해봐라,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두면 언제든지 여길 미는 수가 거의 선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나갔다고 가정을 하면 뭐 여기 좌변에 백집이 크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자, 이건 충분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다시 한번 조상연 선수 하나 밀어두지 않고 그냥 먼저 중앙 쪽으로 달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바로 이제 팡러시 선수도 조상연 선수가 워낙 지금 실리를 대놓고 밝히고 있다 보니까 팡러시 선수 입장에서도 더 이상 실리를 내어주는 것은 왠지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균형을 맞춰가기 위해서 3-3 파고 들어왔고요. 이곳을 막아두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덮어씌워 가기 시작하는데요. 팡러시 선수 집어다 두고 젖혀갑니다. 조상연 선수는 이 타이밍에 어깨를 하나 살짝 짚어두고요. 자, 이거 밀어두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왔는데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더 밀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곳을 밀면 흑도 지금은 손을 빼서 이와 같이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예상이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이곳을 묘한 곳을 붙여옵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일단 막아두고요. 자, 지금은 이곳을 하나 밀어두기 시작했죠. 여길 밀어뒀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로 하여금 이런데 하나 더 받아달라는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이 받아주는 자체로 지금은 팡러시 선수가 상당히 이득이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자리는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아프긴 하지만 이 두 점머리 맞는 것을 지금 어느 정도는 견뎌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역시 조상연 이 자리를 놓치지 않죠. 그렇죠. 지금은 그 자리가 이 바둑의 어찌 보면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건 막아오니까 바로 끊어갑니다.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잡는 것은 이거는 흑이 정말 원하는 포석이 만들어져요. 자, 왜냐면 자, 이런 식으로 잡아두고 자, 이곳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날일자 두면 지금 흑의 세력은 커지는데 백은 뭔가 납작하게 지금 납작만두처럼 눌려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은 이렇게 두어가서는 안 돼요. 그냥 한 점 잡아둬야 되고요. 조상연 선수가 단수를 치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서로가 아주 팽팽한 그러한 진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팡러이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고 있는 것은 자, 이런데 지금 젖혀봤자 흑은 거들떠 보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변 쪽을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장면에서 이거 하나 받아준다고 해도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전혀 나쁠 거리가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아예 팡러이 선수도 이것저것 지금 재기보다는 일단은 그냥 가장 큰 곳으로 걸쳐가기 시작합니다. 조상연 선수 바로 공격 들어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떡하니 갖다 붙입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조상연 선수로 하여금 이거 받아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붙여서 이렇게 막으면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뻗어서 쉽게 타개하겠다라는 게 지금 팡러이 선수의 생각인데요. 조상연 선수 그렇다면 당연히 반발 들어가야 되겠죠. 젖혀갑니다. 그리고 붙여오니까 또 한 번 젖혀갔고요. 자, 이거 단수치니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단수치면서 최근에 가장 많이 보이는 그러한 형태가 또 만들어졌어요. 자, 지나가는 길에 단수까지 하나 쳐놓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서 자, 무난하게 지금 바둑 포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지금 백이 순식간에 처음에는 백이 이 포석을 시작하기 전에는 포석 전 단계에서는 흑이 실리작전이었고 백이 세력작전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바둑을 보시면 묘하게 바둑이 서로가 바뀌었어요. 상전벽해가 되지 않았습니까? 흑이 세력작전, 백이 실리작전으로 바뀌는 그러한 아주 재미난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곳을 젖혀옵니다. 그러자 이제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하나 살짝 젖혀두고요. 자, 아낌없이 단수를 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아주 재미난 수법을 두어가는데 좀 한 발 더 벌렸어요. 그 이유는 이곳으로 두어도 이게 끊어지지가 않는 게 여기가 먼저 단수를 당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한 발짝 더 뛰어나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요. 흐름 좋아요. 자, 그리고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팡러이 선수도 이제는 흑의 세력을 그냥 눈 뜨고 지켜볼 수만은 없죠. 너무 커지고 있어요. 자, 이럴 때일수록 팡러이 선수 지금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두고 뭔가 삭감을 들어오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아, 조상연 선수 연결을 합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멋을 내고 싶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거 끊어만 주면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지켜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길 끊어가지 않고 나중에 이런 데 붙여놓고 막 이런 식으로 바둑을 또 풀어나가게 되면 여기가 또 이제 끊어지는 수들이 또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백이 폼을 잡는 순간 흑집이 무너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조상연 선수가 그냥 침착하게 받아주었어요. 이렇게 받아주고 나니까 바둑은 5대5 아주 팽팽한데요. 두 기사가 지금까지는 전혀 어떠한 실수도 보이지 않을 만큼 완벽한 초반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왔어요. 자, 묘하게 이게 어깨 짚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그렇고 아무튼 지금 삭감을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렇게 삭감을 들어왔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지금은 이런 데를 하나 치받아 두고 이렇게 된 와중에 뭐 이런 식으로 먼저 이 응수를 타진한 다음에 이 백돌을 어떻게든 좀 세게 공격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너무 어려워요. 지금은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면 바둑이 정말 아슬아슬한 반집승부고 두 기사가 알고 있을 거예요. 이 바둑 지금 미세하다. 그렇기 때문에 작전을 함부로 걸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내가 바둑을 지고 있거나 아니면 앞서 나가고 있으면 작전을 펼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많죠. 하지만 이와 같이 바둑이 지금 계속 치열한 반집승부라면 작전을 펼 때 상당히 조심성이 요구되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일단은 조심스럽게 하나 밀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한 칸에 뛰니까 조상연 선수 일단 이곳 하나 선수 교환해 두고요. 자, 이곳으로 이제 덮어씌워 가기 시작하는데, 자, 백 입장에서도 일단 흑이 이와 같이 공격을 들어오면 약간은 백도 떨리긴 떨리죠. 온통 지금 흑돌이 백을 잡기 위해서 뭔가 지금 잔뜩 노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백 입장에서도 상당히 지금 골치가 아픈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여기를 건너 붙이기가 참 어려워지는 게, 자, 이와 같이 두면 이 돌이 지금 묘하게 축으로 잡히죠. 자, 그러니까 이거 건너 붙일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조상연 선수 또 한번 덮어씌워 갑니다. 자, 이곳까지 나오니까 자, 이제는 이곳으로 이렇게 덮어씌워 가는데 서서히 백돌을 압박하긴 하는데 백이 쉽게 잡힐 돌 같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흑도 잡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득만 보면 괜찮다 이렇게 보고 지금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갖고 조상연 선수가 바둑을 임했으면 좋겠는데요. 야, 지금 여기서 이제 팡루시 선수가 거침없이 들어오죠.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일단 그거 응수타진 나쁘지 않아요. 아, 지금 여기선 받았어요. 이곳으로 받았어요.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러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킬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팡루시 선수가 버팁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 일단 끊어요. 뭔가 지금 여기서 사전 작업 들어가겠다 이러한 뜻이 보여지는데요. 자, 지금 이곳 들어가니까 와, 조상연 지금 이곳을 붙여갔는데 사실은 조상연 선수도 그냥 끊고 나가면 이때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이러한 전략을 쓰는 것도 충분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그런 작전인데요. 자, 지금 이곳을 먼저 붙였어요. 일단 백으로 하여금 어떤 반발도 나는 허용하지 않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단수 치고, 자, 이곳으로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젖혀오니까 단수를 하나 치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붙였는데 약간 이수가 지금 형태에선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젖혔을 때 약간 뒷맛이 너무나도 이곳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 흐름이 백이 떡떡 뭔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어떠한 리듬감도 내어주지 않기 위해선 조상연 선수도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좀 더 좋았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조상연 선수 한 집이라도 더 땡기기 위해서 붙여갑니다. 바둑이 아슬아슬하다 보니까 한 집이라도 더 벌려고 하는 거겠죠. 자, 이곳으로 붙여오기 시작하는 팡루이 선수 최근에 팡러시 선수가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는 게 이러한 점이에요. 그냥 무난하게 백도를 흑진영에서 살아내는 게 아니라 뭔가 약점을 먼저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일단 끊어가고요. 자, 같이 끊어놓으니까 이와 같이 뻗어둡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한 칸을 뛰니까 지금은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하나 지켜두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텁게 뭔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자, 요 지금 백도 이곳으로 나오면 흑두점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도 하나 지켜두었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뒤엎고 젖혀옵니다. 자, 이 자리가 조금 찜찜하기는 해요. 자, 일단 이곳을 끊어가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연결을 합니다. 자, 이곳 치받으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중앙 쪽에서 털을 잡고 팡러시 선수가 떵떵거리고 살아갔는데, 자, 이렇게 되어서는 한 집 반 정도 팡러시 선수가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바둑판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끝내기 하면 대한민국 바둑 아니겠습니까? 중국 바둑은 끝내기가 약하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지금부터 조금만 더 힘을 낸다면 이 바둑 충분히 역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 일단 이곳을 끊어가면서 힘을 내기 시작해요. 자, 이곳 끊었어요. 자, 보통 여기 연결했어야 됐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와 같이 멋을 부렸기 때문에 지금 이곳 중앙 쪽에 두터워지니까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 무조건 끊어가겠죠. 이곳 살짝 응수타진 들어오고요. 자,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이거 호구수 쳤어요. 자, 지금 여길 붙여야 돼요. 왜냐면 이러한 장면에서 이런데 그냥 이렇게 뛰어나가게 되면 이곳을 치받고 끊는 수가 있죠. 그럼 여기가 좌변이 엄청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 붙여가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지금 어떻게든 백을 압박하겠다라는 게 지금 조상연 선수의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갑니다. 자, 이쪽을 막았다라는 건 지금 이쪽 부분 하나 두면 여길 젖혀 있는 수가 너무나도 뼈아픈 그런 장면 아니겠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또 선수라서 뻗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양쪽 다 당하면 이거는 뭐 흑 입장에서 이기기가 어렵겠죠. 자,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도 얼른 젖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젖혀 있는 거 좋아요. 그리고 백이 이곳까지 지켜뒀는데요. 하하, 지금은 사실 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장면이고, 굳이 중앙으로 갈 필요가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변 쪽으로 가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기도 하는데, 자, 일단은 이거 묘하게 약간 팡러시 선수의 방향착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그러면 조상연 선수 백이 보이지 않는 방향착오를 했기 때문에 조금 여기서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한 칸에 뛰면서 모르는 척 자신의 돌을 지금 살리는 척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오니까 젖혀가고요. 자, 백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뻗어야 되는데, 자, 이제 쌍립을 서요. 자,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그냥 연결하지 않습니까? 근데 조상연 선수가 여길 쌍립을 섰다라는 건 백이 만약에 이곳을 받으면 이 하변 쪽에 뭔가 찜찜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쌍립을 과감하게 섰는데요. 자, 그렇다고 이 지금 하변 쪽을 지키자니 뚫고 들어가는 순간 너무나도 지금 백이 이건 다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합니다. 일단은 받아야 돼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맞고 버텨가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뭔가 한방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와, 갖다 붙입니다. 와, 지금 그 수가 있습니까? 자, 이거 갖다 붙이니까 일단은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두어가면 이 돌이 석점이 떨어져 나가면 이 흑돌이 아주 두터워지지 않습니까? 바둑이 지금 미세하게, 물론 팡러시 선수가 한 두 집 반 한 집 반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두 점을 내어준다라는 건 그만큼 지금 조상연 선수에게 기회를 준다라는 뜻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일단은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연결하죠. 자, 끼워갑니다. 우와, 지금 여기서 조상연 선수 이거 끼웠어요. 팡러시 선수 입장에서도 일단은 그냥 이렇게 뻗어서 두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여기서 무턱대고 단수를 치면 조상연 선수 여기를 끊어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져요. 자, 이거 때려내는 수까지는 선수죠. 하지만 이거 단수 치고 이와 같이 나가게 되면, 자, 이거 단수 치고 뻗었을 때 지금 문제는 이런 데를 하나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백흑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이으면 이 돌이 지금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이거 단수 쳐도 이렇게 때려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백돌만 잡혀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거 끊었을 때 이거 단수 치면 뭐 이런 식으로 버텨가고 싶은데 이거 때려내면 이곳이 지금 여기를 연결할 수도 없는 게 여기를 끊어버리는 수순이 또 만들어지면 이것도 살아가지 않습니까? 뭔가 지금 패가 만들어질 것 같긴 한데 이 패는 지금 백 입장에서 너무나도 부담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지금 끼워간 수가 너무나도 지금 날카롭다. 그렇다면 지금 늦춰야 되는데 이건 늦추는 건 정말 상상조차도 하기 싫은 그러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중앙에 집이 붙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또 흑이, 자, 이거 나가고 이렇게 두면 흑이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가기만 하더라도 백의 근거가 아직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와, 이거 모릅니다. 자, 이거 끼워갔어요. 그러자 지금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자, 조상연 선수 드디어 끊어갑니다. 자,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잔뜩 노리고 있었어요. 자, 끼우고 끊어가는 엄청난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끊어가게 되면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때려낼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 연결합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걸 버리고 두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사석작전이 아니에요. 그냥 망해버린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데 조상연 선수 일단 단수 치니까 나가버리죠. 그리고 또 한 번 밀어붙이니까 기분 좋게 지금 머리를 하나 두들겨 가면서 나갔고요. 자, 그리고 또 한 번 나갑니다. 저 지금 여기서 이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을 뭔가 노려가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노림수가 보이잖아요. 지금 끊는 거밖에 보이지 않는데 이 단수 한 방으로 백이 정말 지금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이것 하나 밀어두고요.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니까 당연히 연결하겠죠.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와, 이곳으로 두어갑니까? 지금 이쪽으로 두어간다라는 건 이어달라는 거죠. 그럼 이거 끊어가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지는데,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오, 그렇죠. 입구자 수가 있어요. 지금 이거 입구자가 있어요. 지금 뭔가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 지금 이쪽 부분으로 단수 쳐서 이 패를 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졌는데, 야, 지금 여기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를 끊으면 이 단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이거 때려내서 이게 패감이 없거든요. 지금 이런데 패감이 하나 있기는 해요. 근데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이곳으로 그냥 젖혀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있는 것은 이렇게 둬서 이 수상전은 백이 잡히죠. 그러니까 흑은 자체 패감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패를 백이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팡러시 선수가 여기서 수순을 살짝 비틀었죠. 이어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끊어서 지금 걸렸다. 하지만 여기서 조상연 선수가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는 순간, 아, 이거 들여다보더라도 연결하죠. 자, 지금 이곳으로 덮어 씌워오는데 뭔가 크게 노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살짝 밀어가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젖혀오기 시작하는데요. 조상연 선수가 또 한 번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딘가 지키면 단수치고 뭐 이렇게 지금 끊어버리는 순간 여기 이제 흑돌이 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이러면 흑이 오히려 하변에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았기 때문에 바둑이 끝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와, 팡러시 선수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중국 대표 팡러시 선수가 폭주하는데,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은 이거 수상전 벌이겠다는 건데 이게 수상전이 안 되죠. 이거 단수치고 이거 나갔을 때 이렇게 막아버리면 오히려 좌변 쪽에 있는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안 돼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지금 두어가고 조상연 선수가 정확하게 딱 응징하면서 끊어가 버리니까 여기서 중국 대표 팡러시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역시 조상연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 사실은 약간 상변 쪽에서 조상연 선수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조금 바둑이 팡러시 선수 쪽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가고요. 자, 승부수 동작였죠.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이거와 같이 붙여두고 어떻게든 백돌을 두 개로 쪼개놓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그러자 팡러시 선수가 이곳을 막아가니까 침착하게 젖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들어왔을 때, 자, 이렇게 한 칸을 띄워두면서, 자, 지금 이걸 붙여오니까 젖혀두고요. 여기서 꿈에서도 생각하지 못한 수순이 나옵니다. 조상연 선수가 사실 한국 바둑계에서는 선비 바둑으로 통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모양도 중시하고 바둑을 진짜 선비답게 절대 서두르지 않으면서 진짜 멋있는 바둑을 두어가기로 유명한 선수인데 여기서 치받았어요. 이거는 분명 뭔가 노림을 갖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팡러시 선수 입장에서도 조심했어야 돼요. 자, 일단 이곳을 받으니까 여길 정확하게 갖다 붙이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왔는데 이 수가 일단은 환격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근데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끊어가는 것은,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것은 이거는 아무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뚫리더라도 지금은 여기가 흑이 악수를 둬줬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는 흑이 악수를 둬줬기 때문에 이건 백 입장에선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조상연 선수가 어떠한 수를 보여줍니까? 먼저 끼워가는 수를, 엄청난 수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여기서 끊어갔어요. 아, 정말 놀라운 승부수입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연결하고요. 자, 기어코 이곳을 단수 치면서 하변 쪽을 살리려고 하는 팡러시 선수인데요. 일단은 이 단수가 너무나도 아파요. 입고 나가니까 이곳으로 하나 교환해두고 들여다봤는데, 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끊어오면 단수 치는 수가 있고 이으면 이렇게 둬서 곤란하고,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뻗자니 이거 때려냈을 때 이거 팻감 하나 쓸 수는 있지만 여기 때려내면 자체 팻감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도 참 이게 지금 이런데 찔러가고 이거 때려내면 골치가 아픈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찔렀어요. 이어달라는 엄청난 꼼수죠. 끊으면 바둑 끝난다 이러한 뜻인데 이거 걸릴 조상연 선수가 아니죠. 입구자로 살며시 비껴갑니다. 자, 그리고 들여다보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곳 나오는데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 자, 이곳을 딱 끊어가는 수순이 좋았어요. 지금 여길 끊어가니까 지금 백 입장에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활로를 줄여오든가 아니면 지금 여길 지켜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건 흑돌이 살아가니까 백돌 다 잡히는 거죠. 하변이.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실전에는 뻗었는데요. 이곳을 뻗질 않고 이거 치받았는데 그럼 여기 단수 한 방이 있죠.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나가게 되면 이렇게 막혀서 좌변 쪽이 잡히니까 여기서 하나 딱 끊는 순간 지금 이 장면에서 중국 대표 팡러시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조상연 선수 역시 최근에 좋아졌다라는 게 승부처에서 정말 날카롭게 승부수를 던지는 그러한 모습이 예전에 조상연 선수하고는 확실히 달라졌다. 예전만은 그냥 지더라도 그냥 참고 참는 그러한 바둑을 두었다면 이제는 질 것 같으면 먼저 승부수를 던지면서 더욱더 상대를 압박하는 그러한 부분이 너무나도 지금 향상됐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조상연 선수 좋은 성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팡러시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